오늘 제2 행복기숙사인 한빛관을 완공하게 되었습니다. 한빛관의 완공으로 우리 대학은 삼성 캠퍼스 소재 4개 동의 기숙사와 수성 캠퍼스에 있는 1개 동을 합쳐서 5개 동의 기숙사를 보유함으로써 총 1,300여 명의 학생들이 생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대학의 수용률이 24%로 전국 대학 중에서는 상위권으로 올라서게 되었으며, 기숙사 입주를 원하는 학생의 대부분을 생활관에 수용함으로써 내 집처럼 편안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학업에 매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동시 화상 강의가 가능한 첨단 강의실과 매직 스페이스, 학생 식당과 약선 식당, 그리고 게스트하우스 등의 시설을 갖추고 학생들의 교육과 쉼터, 그리고 대학을 찾아오는 방문자들에게 만남과 소통의 장소로서 종합적인 기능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즐길 거리가 있어야 대학의 학생들이 오래 머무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학생들의 거주 여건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여를 했다고 보고 거기에 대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자부심을 갖게 한 데 대해서 설계부터 시공, 감리까지 관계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사학진흥재단은 우리 대학 발전의 한 파트너로서 열심히 조력하는 그런 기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좋은 봄날씨 속에 우리 지역의 명문사학으로 발전하고 있는 대구 한의대학교에서 행복기숙사 2차 그리고 또 정문 준공을 이렇게 가지게 된 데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학생들의 면학 활동에 아마 큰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면학 활동뿐만 아니라 또 심신을 단련하고 또 공동생활을 함으로써 서로 이해해주고 또 북돋아주는 그런 아름다운 분위기를 우리 대구 한의대학교 행복기숙사에서 만들어갈 수 있으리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대구 한의대학교에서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 등 K-뷰티 산업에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변창훈 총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대구 한의대학교가 더욱 발전해서 우리 지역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시민들에게 자긍심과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도록 당부드립니다.
이번에 준공된 대학 정문과 행복기숙사는 대구 한의대학교의 교육 이념과 이상을 공고히 다닌 것은 물론 학생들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우수한 인재를 유지시킴과 동시에 학생들의 복지 향상과 대학교의 경쟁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지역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일류대학으로 발전해가는 대구 한의대의 기상과 열정에 다시 한번 환호와 박수갈채를 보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